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함께할 프로젝트는 Generative AI와 Multimodal Book 만들기입니다. Generative AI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명령어를 입력하면 글이나 이미지, 그리고 음성을 생성해주는 인공지능 기술을 말합니다. 그럼 multimodal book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자주 보는 유튜브 영상이 그 예시입니다. 글, 이미지, 소리, 영상처럼 여러 가지 모드를 함께 보여줌으로써 의미를 전달하는 책을 말합니다. 그래서 multimodal book은 우리 교과서와 같은 책의 모습을 띠지 않을 때도 있죠. 이 프로젝트를 위해 우리는 먼저 괴물이 사라졌다 라는 책을 읽을 겁니다. 그리고 이 그림책을 동영상 형태의 multimodal book으로 재탄생시킬 거예요. 이야기를 잘 짜기 위해서 빅데이터 분석 서비스인 빅카인즈를 활용해 정보를 얻고 그 정보를 활용해 Padlet에 스토리보드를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스토리보드에 짠 계획에 따라 인공지능 글쓰기 도구인 WritingZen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쓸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에 어울리는 삽화를 역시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도구인 DALL-E를 활용해 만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쓴 이야기를 Typecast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 AI 성우가 읽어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이야기를 쓰고 삽화를 생성하고 소리까지 얹어주면 여러분의 multimodal book이 완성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이번엔 인공지능 프로그램도 함께 multimodal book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시다.